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도일이 옷 다 변했네.
보물 찾기 하자.
이게 누구 생일인데?
아니, 제, 시, 시, 시작! 어디 있지? 어, 한 개 찾았다. 자, 이제 또 어디 있을까?
어딨어? 어, 찾았다.
너희 누구 생일인데?
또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또 어디 있지?
어!
어? 야들아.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옷 다 변했다, 옷 다 변했어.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예승아.
없는데? 없는데?
패션 봐라, 패션. 아, 멋지다.
어디 있지? 어디?
앰뷸런스 하네.
자, 이제 해볼까? 자, 이제
도일아.
아니,
뭐 만드는데?
성이 봐봐요.
어?
천천히 나오지. 뭐야 이거? 아, 여기가 비어있구나. 설탕을 조금 넣어줘야겠네. 됐다. 이건 또 뭐야? 한 조각만 나왔어요, 아빠. 이거 봐봐요. 한 조각만 나왔어, 이거.
맞아.
한 개 더 해요, 더.
뭔 소리고?
까까이.
어?
깍깍이. 깍깍이.
깍깍이 아닌데.
일로 가야지, 일로.
자, 이제 더 깨끗해.
그래, 거기 씻으면 되겠네.
그냥 손 씻는 거만.
무서워.
빨리 여기 다 들어가서 씻어. 빨리 들어가 씻어.
무서워.
예원아, 이리 와봐. 이쪽은 괜찮아.
야? 예승이 있잖아. 자, 씻어라. 응, 자, 씻어. 그렇지.
아이고.
손부터 물부터 묻히고. 됐다. 아따, 용수네. 그렇지.
잘하네. 잘 씻었어. 그렇지. 밑에 조심. 가자. 자, 여기 예승이. 자, 자. 자, 저.
그거 버리면 어떻게 안 해?
가자. 가자.
어, 예원이랑 예승이랑 같이 할 거예요.
여기 앉아. 엄마 자리 있어, 엄마 자리.
같이 앉을 거라고?
아, 예원이랑 예승이랑 나랑
여기 앉아.
아니 근데
일로 와.
같이 앉을 거예요.
진열이 왜 오냐?
세 명에서 같이 앉을 수는 없는데 자리가 없는데.
예원이 저 진숙이가 데리고 들어갔잖아요.
예원이랑 예승.
그럼 엄마가 이쪽으로 갈 테니까 예원이, 예승이, 도일이하고 예승이하고 예원이하고 여기 앉아.
응, 얼른 이 자리 이쪽에 앉아.
근데 엄마 안 좋으면 또 엄마 이렇게
이건 뭐 와사비장에 뭐 이것저것 뭐 맛있다며.
예원아, 앉아 있겠다.
응, 내가 좀 됐어, 엄마.
예원아.
내가 여기 앉아서 주면 돼.
아, 엄마 옷도 지웠어. 어? 엄마 옷도 지웠어. 아, 아니네. 나 지운 줄 알았네. 아, 잠깐만.
야, 너희들 나란히 쪼르르 앉아가 뭐 하는데?
예승아, 아.
크다, 언니 크다.
엄마 이거 조금만 이거 돼.
이게?
아, 크다.
네, 이거 조금만 이거 돼요.
어, 야야.
그때 우리 친구 뭐 라방 라 라본가
조금만 개 줘라.
이거 조금만 이거.
뭔가 차 있더라 애가.
아유, 니 잘 먹.
그때 내가 언니 밥을 한 번씩 줄 테니까 언니가 고기를 입에 넣어줘라.
아, 요렇게 요렇게 순서로 할래?
어, 친구거든.
나보다.
그래갖고
들어가 모아라.
예.
어.
근데 저게 빠졌는데,
뭐가 빠졌어?
장어가 빠졌는데, 장어가.
장어 시켜라. 짱어 있나?
예?
짱어 여기 있나?
저 밑에 저 장어 파는 데 있대요.
배달시키란다.
배달 시.
시켜라. 안 시키기만 안 시키면 가만 놔두고 시켜라 빨리. 이거는 그냥 먹나?
네.
이거는 아니 구워야지. 위에 올리면 돼.
야, 이 그릇 하나 주가.
이거 위에 올려놓으면 되나?
어.
이거 또 빨리 먹어. 아, 치우고 얼른 먹어라.
누구지? 좋아, 좋아요 두 명 누른 사람 누구지?
누구?
누구, 누구든지, 누군지를 모르겠네.
나는 좋아요 눌렀는데 안 되더라 형부.
<laughs> 예. 맞나?
로그인이 안 됐는지 안 되더라.
이것만 봐라. 요, 요리하는 모습 봐라.
예원아,
도율아, 이제 나가지는 마.
밥을 안 먹으면 놀 수 없어. 집에 갈 거야.
밖에 나가지는 마라, 이제 도율이.
오빠 옆에 앉아, 예원이. 오빠.
와, 니는 완전히
아니 그렇게 해서 한 번 해도 그러니까
너 엄마 요리 잘하지, 보여라.
아, 그렇긴 한데 지금 여기 아파요.
응. 왜?
오빠랑 같이 먹어.
야, 이리 와.
자, 니가 이제 갖고 한번 해봐.
언니도 있잖아, 언니도.
어?
자, 방송 한번 해봐.
매운이군 밥을 안 먹고 있는데요. <laughs> 자, 네.
어.
그냥 제일 첫 때 특세가 나오잖아?
야. 네?
그러면 왜, 왜 하고 그걸 따지는
야, 니 땀 많이 흘렸다, 예원아.
도율아, 이제 밖에는 나가지 마라.
거야. 어.
엄마 밥 먹고 나갈래.
알았어. 똑같이 해놔야 돼.
자, 이거 잠깐만요.
그래갖고 나는 어, 뭐 어제까지 가서 아, 오빠랑 같이 앉아서 해.
오빠, 엄마 마스 게임하자. 뭐야?
여기에서 지금 안 붙여놨는데 내가 이거 할 줄 몰라서 예원이도 자, 오빠 먹어. 내가 그거라고 그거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특세를 갖고 오면 그거는 지금 이 과자에서도 어떻게 다 되면 얼마 내가 딱 얘기를 딱 해줘.
허락 받고 해. 허락을 받고 해야지.
그럼 아, 예. 인정하는 사람들 인정을 해서 갖고 가. 근데 따지는 사람들은 왜 여기 안 붙여놔? 따진단 말이야. 그거 그거 따지면 시급하는 게라.
가위바위보.
어?
주세요 그냥. 그냥 주시면 됩니다.
어. 그 줄 필요도 없고 이제 이, 이 똑바로 그걸 해놔야지.
도율아,
특히 할인에 이래 들어가는 그거에 나 딱 해놔야 되는 거야.
도율아, 게임 조금만 해. 알았지?
어.
이거 게임 조금만 해. 많이 하면 안 돼.
제가 아침에 나가서 저녁 열 시까지 하거든요.
어, 어, 어. 아, 일일이는 그거 못하지.
그래도 돼요.
어.
왜냐면은
겉절이 고막 하지. 어, 어.
응. 나 줘.
내리는 게 안 되는 거야.
나 줘.
안 돼, 지금 방방 입에 있어서 너무해.
야.
예원이 봐, 땀 흘렸는가.
아.
아, 근데 이거 하기 싫다. 근데 걔는 조금 느리지만 정말 부지런하게 살아야 돼.
야.
아이고, 예원이 저 안아자. 안아.
예원아. 하면은 뭐 지가 이제 손님에서 뭐 조금 이제 뭐 스스로 늦게까지 가면 거의 다 채워져 있을 거 아니야.
예원아, 저. 맘마이 모아 엄마 데리고 간대. 안 그러면 밤 애온다, 안 된단다.
늦게 가는 날은. 그러면 지가 와갖고 할 일 없으면 앞에 뭐 면접을 한다든지 뭐 한다든지 뭐 있잖아.
엄마.
지 나름대로. 다른 애들은 지 딱 할 분야 없으면 쉬거든.
야, 예원아, 저.
그게 없다 걔는.
야.
콩죽 같은 땀을 뻘뻘
당신.
예원아, 안아.
흘려가면서 일하는 애.
자, 먹는 거 한번 찍어보자.
자, 예승아, 예원아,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이야.
아, 해야지.
조금만 먹고요.
자, 아, 니 따벌레 봐라.
다 먹는 거 한번 찍어보자.
근데 내 이래갖고 얘도 몰라도 얘는 하여튼 내가
어, 아이고, 다 먹었다. 아이고.
으.
보기에는 열심히 하는 애다.
도율이, 도율이 있네.
희한하다, 이것들아. 야, 도일아, 개구리, 개구리 소리 봐라. 너 아직까지 이래 놀고 있나?
네. 우와. 자, 이제 초코를, 오늘의 레시피는 딸기 레시피, 어, 어, 딸기 케이크예요.
응.
조금만 조금 열어, 열어야 돼. 조금. 자, 이거를
오빠, 우리 냉장고에 얼리자.
그래, 냉장고에 얼리려면 여기 해야 돼.
아이테 다 주가.
아, 아닌데 이게. 여러 번 가자.
엄마 옛날에 우리하고 노래방 갔지? 송도에. 송도에 어디 그 성녀의 그 <clears throat> 카사노바의 연인가 뭔가, 아 카사노바의 연이 아니고 그 뭐 뭐 노래하고 불렀는데.
가선다 가자.
응.
그 불.
음.
왜?
아직 모래 놀고 있더라.
속 시끄러.
네, 오늘 피리 내어줄게요. 피리.
이 집에 가 쉽게 같이 뭐 가자 이제 빨리.
피리 여줄게.
가자고 노래방 가자고.
다 갔다 목이 저기다. 아이고 씨. 다 갔잖아 마태.
가, 가야 될 때가 오고 있어.
갈때 되면 일났어야지.
왜? 랄랄랄랄라. 야 여기서 가 떠나야지. 떠나고 다른 데 가면 되지. 다른 데 가서 안착을 합시다.
저는 엄마 다 챙겼나? 휴대폰하고 무슨 챙겼나?
예.
야 그게 그거 없나?
도일이나.
없다 그거 가면 된다. 언니 칠 번 칠 번. 휴대폰 왜 도율이 저 저쪽에 갔다.
도일이나.
모닥불 저 모닥불 피우는데 저 앞에 가면 또 고역사로 바로 가라.
엄마 상품권 안 된다래.
한국말 와 이제 완전히 요 됐는데.
어, 예, 예승아 잠깐만 있어봐.
나 손에 몰래 있어서 아빠가 말했어.
안 된다더라.
뭐 뭐 먹을 카드 됐나?
아빠요. 우와, 우와.
현, 현금 영수증 하지 카드 됐나?
아 카드.
인가.
아니 현금 영수증 해도 되는데 할 사람이 없었어.
어우, 통영 김서방하고 다 하는데.
현금하면 오 퍼센트.
니 알아 니 걸로 해놨다. 삼십만 원 현금 영수증.
아니, 근데 현금하면 오 퍼센트
삼십만 원 나왔다고?
어 아니 삼십만 원 니 앞으로 현금 영수증 해놨다고.
여기에? 해줘라. 누구? 언제?
뒤에 있었는데.
어.
나도요.
통영 김서방인 줄 알았냐?
저 우리 먼저.
통영 김서방이 지금 가라.
음. 이거 뭐지? 음.
현금 영수증 해라.
카드 걸었는데.
카드 했다 전화.
어,
카드도 매나 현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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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카드니까.
그건 안 된다.
그럼 취소하고 다시 할까?
카드는
아빠,
그런 거 억수로 싫어하는데.
난 알아. 그 이번에는 그러지 말고 다음에는 통영 김서방도
음.
너 아예 나
해주라니까.
음.
한번 털어줄게.
현금하면 오 퍼센트 까준다고 깎아준다.
털어줄게.
어디에?
나, 남자답게 먹어, 아예.
그거 없던데.
있다. 현금은 원래 오 퍼센트 깎아줘.
깎아준다.
맞나?
요 주인 지나가는데
그럼 엄마 현금
나도,
물어봐라.
내놔라.
나도.
나는 뭐 살라 그럼 질때 어디가 일산다 마트 사야지.
나도 씻고 올래.
도율이는 한 개 사왔어?
이거 시키고 있어. 씻지 마.
알았어, 알았어.
씻지 마. 나 한 개 씻지 마.
아빠 안고 가서 씻고 와. 알아서 안 뜯을게요. 갖고
도율아 이거 줄까?
어, 저거는 이모. 나 손 씻어야 돼.
뭐야?
자기야 빨리 손 씻고 온나. 나 무거워서 못한다.
나 이제 손 씻고 돼.
내가 안고 있을게.
엄마 씻어.
아니 물티스 갖다가 안 와.
아니, 아니, 씻고
여기 안고 있어.
아나 이거 이거가 닦으면 되지.
아니, 이건 닦으면 된다. 씻으면, 씻으면 안 된다.
아, 손 닦아, 손 닦아. 야, 저기 있네.
닦으면 되지 뭐 그거를 뭐.
너, 너 이모한테 고맙다고 해야 돼.
손 닦고 막.
이거 사줬으니까.
아빠.
오늘 큰 무리 하셨네요.
지금 오네. 빨리 오시네. 빨리 고맙습니다. 그래.
자, 박수!
박수!
잘 먹었습니다.
박수!
예성아 박수.
왜, 이현아?
이것들이 할인이 안 됐어.
오늘 오늘 이모가 맛있는 밥 사준 거야.
왜 안 됐을까? 이거 과자를 그만큼 가져가셨다네요. 예. <laughs>
뭐?
과자 이거 공짜로 먹는 뭐 아까 그거 그거 대신 먹는 거네.
어, 아, 그러니까. 아, 좀 더 나왔어. 저 예승이 저 한 번 봐봐라. 뭐를 끼워놨는지 저 비싼 거를. <laughs>
이런 거 몰랐어?
예승이, 예승이 이리 와.
마술, 마술.
이만 원 좀.
나 알아.
음, 음, 맛있어.
네?
도율아, 과자를 먹을 때는 항상 어른부터 먼저.
나 엄마 줬잖아요.
어른이 엄마밖에 없어?
아니.
할머니도 계시고 이모도 있고 아빠도 있잖아.
어, 어, 먹어라. 아, 안 먹어. 먹어라.
안 먹는다.
그래서 도율이가 또 줘봐라.
자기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laughs> 자기가.
도율이가 주면 먹는다.
아빠 하나 갖다 드려라.
가봐라.
얼마나 좋아하시겠나. 신중하게 골랐대, 도일이. <laughs> 얼마나 신중하게 골랐는지 모른다.
자, 가서, 가서, 가서 줘봐라.
어.
아빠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도율이가 줘.
아니,
아빠는 과자 먹는다.
아, 형, 형님.
할머니들 해라.
빨리 갖다 드려봐.
아니, 할머니야.
할머니, 할머니.
응, 고마워.
도일아.
네?
고마워.
도일아.
네?
아.
가라. 아빠 기다리고 있잖아.
음,
넘어갈까요?
어?
도율이가 샀는 거 먹겠지.
어, 코카콜라 뭐, 어디부터 먼저?
이거 먹지 뭐.
오케이.
할머니도 갖다 줘야지.
다 먹어라.
야,
할머니.
우리 오늘 다 먹고 가자. 다 먹고 가자.
다, 다 먹을.
그래, 다 먹고 가자.
아, 엄마 이거 봐.
맛있는가 봐, 도일이. 과자가. 어? 이거 맛있는가 봐.
야, 니는 할머니 드린다고 하지마. 와 소식이 없는.
고마워.
음.
노래 조심해. 불 조심해.
네, 들고 왔어요.
어? 예승이 얘 가요 잘 먹는다.
어른이 먼저 드리고 도율이가 먹는 거야.
음, 기분이 어때?
요, 요, 이 가족은 얘 딱 보니까 푸짐하네, 전부 다. <laughs> 푸짐하네.
버무리한 게 그냥
예.
최고야. 이모 고마워해. 인사.
핑핑한 게.
<laughs> 푸짐.
인감 해봐. 오! Thank you. 예승이. 아! <laughs>
야는 놀아도 대충 깨고 못해.
어.
꿀떡꿀떡 끼면서 숨 된다 딱 뜬다.
할 말이 많은 아이지.
응.
도일아, 니는 자세가 그 뭐고, 그거.
그렇죠?
가자, 앉아.
과자 먹고 있잖아.
뭐 더 자고 가자고.
어?
아, 이사 안 갈 거고?
하룻밤 자고 가지.
자고 가자.
이차 갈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아무도 없습니다.
이차 안 갈 사람 손 들어보세요.
가자, 가자, 빨리 가자.
<laughs>
예성아 맛있나? 할머니 까까 하나 해주나?
어, 이- 입에 하나 넣어드리고 와.
도일이 도일이 먹는.
이, 입에 하나 넣어드리고.
고마워.
할머니. 나 신발 안 신고 있어.
따뜻하지, 하나.
예원이나 아 신발 안 씻어서 할머니한테 못 간다.
이하나, 따뜻하지.
누가 누가 봤으면 그랬다. 시큰 고기 구워 먹고 과자 먹는다고 <laughs> 정신없다고 했다.
엄마 이거 한 번도 못 먹어.
이렇게 한번 보여줘.
롱다리.
아.
한 번 더 롱다리.
이야.
예성이 한번 해봐.
예생이도 올려봐.
어이
어, 도일이 한번 해봐.
또 다리. 또 다리.
도일이 한번 해봐. 앉아서 한번 올려봐.
어휴, 롱다리.
이야.
아니, 올려봐 끝까지 이렇게.
이래 올려야지 이래 이래. 옳지 옳지 옳지.
어. <laughs> 예성이 한번 해봐, 예원이. 얼마큼 올라가?
또 롱다리.
어. <laughs> 예성이 한번 해봐, 예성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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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가고 이래야 되지.
갑시다.
아이, 오늘 재밌게 놀았다.
가자.
아, 오늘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그래.
아유.
일 년 뒤에 또 기약하자.
이모 이때 인사해야지.
어, 우리 도일이 좀 맛있게 먹었지?
일 년 뒤를 또 기약하자고.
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